오, 진짜 민초 라떼인데?
맛있는데? 이걸 어떻게 주워야 될라나?
장갑 끼고 야무지게 뜯어봐.
다 분출될 것 같은데 느낌이.
이렇게 탁 떼면 되지 않을까?
그게 될까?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?
다 야무지게 먹어.
해체쇼.
아니면 저거 먼저 뿌려 저거.
이거?
응. 해체하고 뿌리는 게 낫나? 알았어, 알았어 해.
그게 나을 것 같아.
지린다. 어, 다 보여. <laughs> 오,
오, 됐어. 생각보다 잘 분리됐어.
오, 좋은데? 그거 뿌리면 되겠다.
<laughs> 생각보다 많네.
개, 개웃기네.
아, 잠깐만.
왜?
좋은 생각이 났어.
그 묻히는 그게 더 빠를 것 같긴 했어.
하고,
오, 오, 쉣. 저는 이것만 먹도록 할게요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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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양심상 이 정도만 먹을게요. 맛있게 드세요. 아, 알았어.
와우, 비주얼 레전드.
얘를 그냥 더 많이, 더 많이 해서 이렇게 해버려 그냥. 오, 잘 박혔는데? 저기 아마 오레오 머시갱이라 했던 것 같은데?
먹기 존나 힘드네.
그러라. 간데 맛있다. 원래
하루에 10kg 찌는 맛이야.
원래 피곤할 때 단 거 먹어줘야 되긴 해.
맛있긴 하다.
맛있는데.
오, 개달아.
근데 이거 원래 와플 어떻게 먹어야 잘 먹는 거지? 다 조사서 먹어야 되나?
그냥 뜯어서 먹는 게 나을 듯?
<laughs> 절대 이렇게 먹을 수 없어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양이 개 많아서.
누텔라 존나 맛있네. 좀 더럽죠? 바나나 좀 먹어.
당 떨어질 때 먹을만하다 이거. 개 맛있는데?
맛있긴 해. 씨발.
자네가 찾던 단맛인가? 어우, 잘 먹었다.
먹은 거 맞죠?
많이 먹었어. <laughs> 강화하네. 아, 민트 초코 라떼 맛있다.
응.
저거 니 따르고 컵 줘봐. 내가 따라줄게. 얼음이 가라앉았구나.
<clears throat> 난 초코, <laughs> 이게 뭐야?
왜?
초코들.
아, 그러네. 얘는 두 개, 세 개 남겨놨다가 초코를 거시기 해야겠다. 1리터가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. 맛있는데? 좀 녹여서 먹었어야 됐나?
그럼 맛이 약해지지.
그래?
미친 단맛. 크림 너무 과해 이거.
그래?
근데 이렇게 과하게 있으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먹기 불편하고.
응.
이거 같이 먹을 수 없어. 누텔라 여기 발려있는데 크림 먼저 먹어야 돼. 옮겨.
저것도 찍어줘.
재창조해야 돼. 씨발.
잘 붙는데?
자자자.
와.
<laughs>
야, 내가 볼 때 일본에서 걸은 거 이거 한 방이면 다 끝나.
이거 몇 칼로리일까?
괜찮아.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는 중요하지 않아.
존나 맛있긴 하네.
야씨, 뭐 날라다녀. 민초도 한번 보여줘. 좋다. 그냥 언뜻 봐서 녹차 같다.
맛있는데?
음. 어, 배부른데? <laughs> 상당한데? 그러니까 여자들은 밥 먹고 이런 걸 맨날 먹으러 다닌다는 거지?
밥배랑 디저트배랑 따로 있다잖아.
존나 많이 처먹는 거였구나. 양이 상당히.
근데 밥을 별로 안 먹지 않나? 라스 초코를 받겠나?
얼음을 받은 것 같은데.
아니야, 초코도 일부 딸려 들어왔어.
<laughs> 아니, 너무 많이 남았는데?
아니야, 저 아래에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. 방법이 있긴 해. 어차피 너만 먹을 거니까 초코 구출 한번 해볼래?
<laughs> 맞아, 그거?
조금만 넣어봐. 어차피 너만 먹을 거니까. 됐다. 이걸 다 넣는다고? 어. 다시. 근데 이거 약간 가짜라 오히려 초코가 없어질 수도 있다. 그거 맞아? 오, 컵 부서져요. 저기요. 저기요, 컵 부서진다고요. 그래서 포기해.
안 나와.
아, 여기 끝에 걸렸구나.
그러네.
저 빨대를 써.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는.
알뜰살뜰 긁어모아. 얘들아, 나와보렴. 내 비주얼이 참 구리네.
잘 먹었다. 이게, 아, 갇혔어, 거기? 아,
안 나와.
됐어. 그 정도면 됐지.
컵 바닥에도 남는데.
아, 그래?
<laughs> 하여튼 길었어. 그게 뭐 되냐? 그게?
아, 씨발 꼈어.
반대로 먹으면 되잖아.
좀 현타 오네. 이게 <clears throat> 맞나?